매년 기쁨으로 성탄절을 맞이하지만 올해 십 년 만에 미국에 와서 첫 성탄절을 맞이해서 감회가 새롭고 오늘 또 미켈라 선생님이 좋은 메시지를 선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첫 성탄 메시지를 전하는 거룩한 부담감으로 이 자리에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기쁨이 넘치는 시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나라에는 각각 그 고유한 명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공통으로 갖는 명절이 있다면 아마도 크리스마스, 우리 성탄절과 아마 New Year, Happy New Year일 텐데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뭐 음력과 양력을 사용하는 나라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전 세계가 함께 기뻐하는 한 날을 꼽자면 바로 성탄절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어디에도 계실 수 있지만 우리가 한번 상상력을 동원해서 예수님이 지금 한 곳에만 계실 수 있다면, 예수님이 한 곳을만 정하셔야 한다면 어디 계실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을 예수님 성탄절에 어디 계시나요? 라고 제목을 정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은 어느 곳에서도 태어날 수 있었지만 특별한 장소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바로 베들레헴 마구간입니다. 구유에 누이셨다고 하는데, 구유라고 하는 것은 가축에게 사료나 물을 주는 그릇을 말하는데 보통은 벽돌을 쌓거나 돌을 깎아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특별히 이 장소가 주는 의미에 대해서 저는 짧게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장소가 주는 첫 번째 의미는 예수님은 어디에도 계시지만 아무 곳에나 계시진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디에도 계시지만 아무 곳에나 계시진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디에도 계실 수 있지만 아무 곳에나 가시진 않습니다. 성탄절이라고 해서 예수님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부르는 기뻐하는 모든 곳에 예수님이 계신 것은 아닙니다. 성탄절에 예수님께서는 어디에도 계실 수 있지만 아무 곳에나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 크리스마스의 잘못된 허구적 크리스마스는 오랜 시간에 걸쳐 형성되어 왔습니다. 천팔백이십이 년에 쓴 크리스마스 전날 밤이라는 시가 미국인들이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모든 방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성 니콜라스 축일이라고 하는 그 성 니콜라스와 그 축일, 성탄절을 결합시킴으로 산타클로스라고 하는 캐릭터를 만들어냈습니다. 또 토마스 H 네스트는 그 산타클로스를 흰 수염이 달린 뚱뚱하고 유쾌한 사람으로 표현해내는 만화를 그렸는데 그 모습이 오늘날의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코카콜라는 천구백삼십 년대 산타에게 빨간색 옷과 흰 옷을 입혀왔습니다.
문제는 산타와 지금 유행하는 크리스마스 홀리데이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산타 할아버지가 아이들의 크리스마스의 중심 인물이 되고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을 기념하기보다는 선물 교환이나 이벤트가 더 중심이 되어 있는 곳에는 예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생일잔치에 주인공은 없고 생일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주인공이 되는 곳에 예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비록 화려하지 않은 장식이라도, 비록 비싼 선물이 교환되지 않아도, 아무리 알아주지 않는 곳이라도 예수님이 그곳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메시지가 주는 첫 번째 교훈이 바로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난 장소, 그 베들레헴 마구간이 주는 의미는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곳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후에 동방박사들이 별을 따라 예수님을 찾아올 때 그들이 먼저 간 곳은 헤롯 대왕의 궁궐이었습니다. 그곳엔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지만 왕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잘못된 곳으로 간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곳에 갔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어디에도 계실 수 있지만 아무 곳에나 계시진 않습니다. 그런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두 번째로 예수님은 바로 지금 이곳에 계십니다. 아멘. 성탄절을 앞두고 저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예수님, 전 세계 어느 교회에도 어느 곳에도 가실, 계실 수 있지만 만약 예수님께서 딱 한 곳만 정하여야 한다면 덴버한인교회에 계셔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오늘 이곳 가운데 계십니다. 화려한 성탄장식과 뭐 메시아 칸타타라고 하는 수백 명이 하는 칸타타 성가대도 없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바로 이곳에 계십니다. 이천 년 베들레헴 작은 고을에 태어나셨던 우리 주님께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고 화려한 궁정 같은 곳이 아닌 바로 그 주님께서 그곳에 태어나셨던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계십니다. 필립 얀시가 쓴 책에 나온 내용인데요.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미국을 방문한 적이 있는데 미국을 방문할 때 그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방문한 기록을 기자가 기록한 내용을 보고한 적이 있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왕이 가져온 수화물이 사천 파운드라고 합니다. 사천 파운드의 수화물을 가져왔고 개인 헤어드레서 그리고 두 명의 개인 운전사, 그리고 행사를 위해, 모든 행사를 위해 아웃핏을 따로 가져왔고, 심지어는 혹시 모를 장례식에 다른 옷을 입을 수 없기에 그녀가 가져온 또 다른 개인 옷을 장례를 위해서 혹시 모를, 또 심지어는 화장실 변기에 앉을 커버까지 따로 준비해 왔고, 그 방문 경비, 한 번 방문하는 경비가 이백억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녀가 한 번 그냥 미국을 방문하는데 이백억이 그냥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데 드는 경비를 계산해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여관에도 머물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여관 옆에 있는 마구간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왕 중의 왕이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데 드는 비용은 오십 불도 채 되지 않습니다. 모든 역사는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비씨와 에이디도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기준으로 합니다. 전 세계 축제인 이 성탄절, 그러나 이천 년 왕 중의 왕이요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은 조용하고 손님도 없는 마구간에 우리 주님은 태어나셨습니다. 왜 주님은 그곳에서 태어나셨을까요? 바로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겸손하셨고 그것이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겸손은 예수님이 가지신 성품이고 이 땅에 계시는 동안도 겸손하셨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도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고 심지어 제자들까지 외면하는 그 순간까지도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제가 겸손은 또 다른 순종의 이름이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왜 덴버한인교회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이곳에 계실까요? 바로 사랑과 순종의 교회가 덴버한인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순종을 다짐하는, 겸손한 삶으로 살아가게 다짐하는 오늘 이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심도 그리고 이 땅의 삶의 모습도 마지막까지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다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서 움직이셨습니다. 누가에서 중요한 것은 요셉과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을 통해서 예수님을 다윗의 집, 다윗의 집과 연관시키는 건데, 바로 베들레헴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 메시아가 태어날 곳으로 예언되었던 곳이 바로 베들레헴입니다.
마리아에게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즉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아구스도의 칙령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태어나시게 됐지만 그 아구스도의 통치는, 그 로마 황제의 통치는 에이디 십사 년에 그가 죽으면서 끝나지만 예수님의 통치는 영원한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통치는 끝이 없습니다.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을 가기 위한 것은 호적을 위한 것이지만 이는 아구스도가 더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해서 호적 조사를 한 것이지만 그것 또한 하나님의 역사의 약속에 의한 것임을 믿습니다. 가장 암흑한 시대, 가장 초라한 그곳이어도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곳이라면 예수님은 바로 그곳에 계십니다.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이 성탄절을 묵상하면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여러분을 사랑해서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냉장고를 가지고 계신다면 그 예수님의 냉장고에는 여러분의 사진이 붙어져 있을 겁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지갑을 가지고 계신다면 그 지갑 안에 여러분의 사진을 넣고 계실 것입니다. 봄이 되면 여러분에게 꽃을 보내고 따뜻한 햇살을 매일매일 여러분의 삶에 보내십니다. 당신이 여러분이 어떤 말을 해도 예수님께서는 경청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디에도 계실 수 있지만 우리의 마음에 있기를 선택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줄 선물이 지금 베들레헴에 있습니다. 가서 찾아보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십니다. 저는 맥스 루케이도 목사님의 이 성탄절 묵상이 참 마음에 깊이 와닿습니다. 예수, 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예수님, 성탄절에 어디 계시나요? 억압적 제국의 지배를 받고 있던 가난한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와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버림받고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돌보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크리스마스의 정신을 표현하는 그 한 가지는 우리 자신들에 대한 생각을 그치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어 그들의 외로움을 덜어주고 그들에게 어둠의 빛을 비추며 그들의 겨울 같은 삶을 녹아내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따뜻함을 전할 때 우리의 삶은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의 삶을 살아내는 것은 예수님의 사랑의 따뜻함을 바랄 때 바로 비롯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일평생을 궁핍한 자를 돌보고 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하나님 아버지의 선하신 기쁨을 그를 따르는 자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에게 그들을 찾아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때 그 마음에 예수님이 오늘 이 자리 가운데 계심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성탄절에 어디 계시나요? 오늘 이 질문 앞에 예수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겸손하셨던 것처럼 사랑과 순종으로 소외된 이웃을 돌아보고 우리의 주변의 이웃을 돌아보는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에 예수님의 따뜻한 사랑이 일 년 내내 가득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덴버한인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 소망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손 꼭 붙잡고 주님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 그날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